안녕하십니까. 사월 이십이일 오전 시간입니다. 어, 이번 주 특별히 사월 이십오일 블라디보스톡에서 열리는 김정은 푸틴 정상회담이 이번 주 아마도 가장 중요한, 특별히 우리 민족과 동북아 유라시아 대륙의 중요한 사안이 아닐까 싶습니다. 동북아라고 이야기할 때 지난주 국제 주요 뉴스로 소개됐던 일본이 중국 주도의 일대일로에 미국의 강력한 반발과 방해에도 불구하고 참가를 결정했다고 하는 소식도 있죠. 한편 워싱턴에서는 로버트 뮬러 이 년을 계속, 이 년 계속됐던 소위 러시아 게이트 문제를 갖고 진탕, 진흙탕 속 싸움처럼 전개됐던 이 년간의 로버트 뮬러 특검 결과가 트럼프 대통령을 러시아 게이트 문제로부터 해방시켰음에도 불구하고 워싱턴은 오늘도 더할 나위 없는 진흙탕 속으로 빠져들어가고 있죠. 그런가 하면 <clears throat> 사일일이죠. 벌써 문재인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의 칠 차 정상회담 뒤 문재인 정부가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사 차 남북 정상회담, 문재인 김정은, 김정은 문재인 남북 대화, 북남 대화도 한편 진척되고 있죠. 이, 이, 이 와중에 카터, 지미 카터 대통령의 최근 발언이 오늘 아침 언론에 소개됐습니다. 그 아주 상징적인 표현을 썼는데, 어, 올해로 천칠백칠십육 년 미 합중국이 건설된 뒤 이백사십이 년 동안 아, 딱 십육 년을 빼고 그 모든 나머지 이백 약 삼십 년, 삼십사 년 동안 미국은 단 한 번도 전쟁을 멈춘 적이 없다고 하는 지적을 다른 사람도 아닌 전직 미국 대통령이 국제사회 앞에 폭로하면서 미국은 세상에서 가장 호전적인 나라라고 자국을 비판했죠. 아, 정확히 표현하면 호전적이란 말은 결과고 현상인데 본질은 제국주의죠. 아, 오늘 세상의 가장 큰 제국, 제국주의의 아, 오늘 그 가장 중요한, 가장 강력한 제국의 모습이죠. 그 모습은 이백사십이 년 전이나 오늘이나 근본에서 본질에서 변함이 없죠. 그럼 오늘 일어나고 있는 김정은 푸틴 정상회담을 비롯해서 일본의 중국 주도의 일대일로의 참가 결정, 시진핑 주석의 삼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육일까지 계속됐던 유럽 삼 개국, 이태리, 프랑스, 모나코 등의 유럽 나라들 순방, 리커창 총리의 벨기에에서 열렸던 유럽 정상들 모임에서 이 모든 변화들, 그런가 하면 한반도, 조선반도를 중심으로 전개되고 있는 세계사적 회담들, 세계사적, 인류사적 변화들은 이 모든 것은 무엇을 뜻하는가? 아, 누누이 이런저런 기회에 말씀드렸던 일극 지배 세대, 시대가 오백 년이라고 하는 그 근세사 오백 년을 지배한 서구 주도의, 서구 중심의 일극 지배 시대가 다극 시대로, 평화 공존 시대로, 평화와 공동 번영의 시대로 전이되고 있음을 뜻한다고 생각합니다. 일극 지배 시대를 주도했던 지난 반세기, 특히 천구백구십일 년 소련방 공식 와해 뒤 유일 초강국으로 미국의 세기를 열었던 미국은 그 뒤 카터 대통령 지적에서처럼 끝없이 약 삼 조가 넘는 전쟁에 탕진하면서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국제적으로 전방위적 측면에서 일종의 제국이 붕괴하고 있음을 미국 대통령조차 공개적으로 발표할 정도로 이 범세계적 변화가 오늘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변화는 우리나라를 비롯한 제삼 세계 나라들, 서구의 지배 속에 식민지 지배를 살았던 나라들에게는 새로운 희망을 예고하고 있다고 보아서 틀리지 않습니다. 오늘 이 위기는 국제사회의 이 전, 전무한 이 대격변은 우리 민족과 세상의 인류의 미래에 기회가 찾아오고 있다고 그리 보고 그에 대한 준비를 해야 하리라 믿습니다. 사이칠 일 주년이 다가옵니다. 문재인, 김정은, 김정은, 문재인 사 차 남북정상회담, 북남정상회담이 머지않아 여러 경로를 통해 준비되어서 세상 앞에 다시 탄생되어 민족 내부의 온갖 갈등과 모순을 극복해서 머지않은 시대, 자주적으로 평화롭게 공존하며 통일국가로 지향해 나아가는 우리 민족의 미래를 함께 꿈꿔봅시다. 고맙습니다.